어? 디엘씨? 아, 저거가 보다. 카라이드, 카라이드 디엘씨구나, 이거. 아, 맞네. 이건, 이건 괜찮아. 이건 안 써도 돼. 아, 조금 렉이 있는데, 봐봐. 이제 규모가 이 정도 공원인데도 그렇게 안 버벅인다니까? 오, 좀 최적화 좀 됐어, 상당히 이번에 플래닛코스터. 근데, 이 뭐야, 이거? 주토피아 파크라더니 무슨, 아니, 주토피아가 이랬나? 주토피아 약간 이런 느낌 같기도 하고, 주토피아 본지 좀 오래됐지만, 자, 주토피아 파크라고 해서 받았는데, 왜 빌보드랑 아무것도 없지? 원래 있어야 되는데 내가 안 받았나? 제작자가 안 올렸던 것 같아요. 자, 주토피아 파크 한번 들어가 봅시다. 공원에 사람이 오백 명밖에 없는데, 어, 공원에 사람이 너무 적어가지고, 예, 황망하네요. 정말. 정말 공원에 관람객들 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비지엠도 되게 신나네. 저 어디, 어디부터 가야 될까? 오, 뭐 폭죽 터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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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오, 저기, 저기 핫플레이스인가 보다. 오, 오. 야, 폭죽 터지는 거 봐. 여기 툰드라 타운이래. 들어가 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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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멋있어. 자, 애들, 아, 아, 이거 타려고 이렇게 줄 선 거야, 지금? 오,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뭐 타려고 이렇게 줄 섰죠? 이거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실내 놀이기구는 좀 실망인데. 어, 그쵸? 코스터인데, 몬스터 코스터인데 열차가 어디쯤 있을까? 음. <laughs> 무슨 솔로라서 칼퇴야. 지, 저기 끝날 시간 되면은 칼, 끝날 시간 되면은 끊어야지. 자, 열차 왔다. 열차 딱 왔다. 좋은 타이밍에 열차가 돌아왔어요. 자, 열차는 디자인이 상당히 독특한 디자인을 썼네, 이번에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주토피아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 각 모노레일 타고 가면서 막 기후가 바뀌잖아. 그거를 아주 거대한 파크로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어. 코스터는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한번 타볼게요, 계속.
뭐지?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예. 어, 이건 그냥 뭔가 스토리텔링보다는 그냥 공원 자체를 약간 거대하게 만드는 거에 좀 집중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밤이었는데 이제 보니까 시간이 고정이 안 돼 있네. 여섯 시 사십오 분, 우리 마법의 시간 여섯 시 사십오 분 오후로 설정이 제대로 안 돼. 됐다. 이러면 약간 그 석양이 지는 저 타이밍 때라서 상당히 멋있죠. 저 붉은 노을이. 자, 하늘에도 뭐가 떠 있는데 이게 뭐야? 아, 아니구나. 잘못 봤구나. 저 열차들이 코스터가 진짜 많은데 사실 그냥 막 딱히 테마 이런 거 없이 그냥 막 지어놓은 느낌이어가지고 어 뭔가 되게 미묘하다. 여기 뭔가 밥 먹는 곳인가? 공원 저기 호숫가가 좀 보이고요. 이쪽이 사막 지역인데 사막 지역은 고카트로 만들어놨어요. 근데 고카트는 안타깝게도 출발을 안 하면 탈 수가 없거든요. 심지어 폐장이라서 돌아보지도 못해. 근데 그냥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니까 뭐 딱히 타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 폐장이야 왜? 근데 아니 기껏 만들어 놓고 왜 폐장을 해놨지? 앞에 것들만 좀 움직이고요. 뒤에 것들은 아무 적이 없네. 그리고 사실 이게 전광판이 분명 이게 그 이미지 파일이 있는데 제작자가 안 올려줘가지고 음 뭐 뭐 뭐 나, 나한테 뭘 청구해? 이 정신 나갔어. 저, 쟤 또 저거 <laughs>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요. 무슨. 자, 이게 전광판에 이미지가 필요한데 그 이미지가 없어가지고 그걸 볼 수는 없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막 주토피아 이미지 같은 거 원래 넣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게 뭐지? 이미지 파일을 공유를 안 해가지고 실제로 어떤 이미지를 넣었는지는 확인을 해볼 수가 없네요. 여기 무슨 뭐 공사장 같은 것도 있고, 아 근데 코스터가 진짜 너무 많아. 이거 이 공원의 렉의 주범이다. 이거 폭포 안 써가지고 어드벤처 팩에 있는 폭포 안 써가지고 저거 저렇게 됐네. 이거 지금 이렇게 만드니까 이렇게 만드니까 이게 렉이 엄청나잖아요. 음, 지금은 그냥 폭포 간단히 만들면 할 수가 있는데, 어, 뭐, 와, 이 복잡한 코스터는 대체 뭐야? 아, 이 뭐, 뭐부터 어디서부터 타가지고 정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 지금 폭죽 터지는 것도 보이고요. 아, 진짜 막 거대하게 어마어마하게 만드는데 대체 어디가 주토피아인 거지? 그래도 좀 뭔가 희망을 가지고 일단 한번 봅시다. 계속 코스터 위주로 한번 볼게요. 심지어 또 닫아놔가지고 뭐 타볼 수도 없어. 뭐 손님들도 안 와. 그래서 테스트만 해야 돼. 설마 막 터지거나 그런 건 아니겠죠?
어, 이거는 서스펜디드를 굉장히 좁은 공간에 잘 우겨 넣었네. 오, 애들 다 보는 방송에 저기 무슨 멘트야 저분은. 어? 애들 보는 방송에 이상한 얘기 좀 하지 마. 여기 아재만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진짜 어디가 주토피아인 거지? 뭔가 기대치가 한껏 올랐다가 갑자기 사라지는 느낌이에요. 근데 코스는 되게 잘 만들었다. 그거는 부정할 수 없다. 잘 만들었다. 자, 이거는 이름 뭐였지? 급류타기? 아, 이거 후름라이드 그래. 후름라이드인데 뭐 딱히 없어요. 어, 너무 너무 간단해서 이거 모노레일도 타고 싶은데 닫아놔가지고 아유, 왜, 왜 이렇게 뭔가 공원 상태가 공유가 이상하네. 여기 보면은 야, 아니 근데 진짜 퀄리티는 높아. 아주 아주 좋아요. 퀄리티가 퀄리티가 아주 좋지만 이거는 그거네. 어, 이거는 입구랑 보행로도 연결이 안 돼 있어. 뭐야 대체 이거? 왜, 왜 공원이 이렇지? 이거 저거잖아. 그 물 터지는 거. 그 후름라이드랑 트랙이랑 둘 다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건데 뭐지? 어, 어떤 건 아예 개장도 안 돼 있고 저게 없는 것도 있고 이상하네요. 어. 뭔가 제작자가 주토피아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낚은 것 같아. 음. 아, 이 뭔가
저도 솔로지만 파바님도 솔로시고 저는 크리스마스 때 약속이 없는데 파바님은 일 나가고 애인도 없으니 술자리만 있겠군요. 우우.
<laughs> 아, 예, 그래요. 천원 후원 고마워요. 음. <laughs> 아, 이제 기도 안 차, 그냥. 이제 뭐 별로 나의 흑역사라고 해야 될까 뭐 그런 것도 아니니까요. 별로 신경 안 씁니다. 자, 타고 어, 뭔가 아슬아슬한데? 자, 또 돌고요. 어. 자, 물 터지고 이제 어떻게 되지? 또 올라가나요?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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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못 올라가, 왜? 어? 이래서 개장을 안 해놨네. 설마 뒤에서 밀어주는 구조인가, 이거? <laughs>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이거. 못 올라가잖아, 이씨. 아, 이거 왜, 왜 닫아놨는지 알았어. <laughs> 아, 어처구니가 없다, 진짜. 아, 뭐야, 이게. 이거는 심지어 개장해놔도, 아, 열차 가긴 가네? 아, 움직이고 있군요. 열차 가는데, 어디로 가고 있지? 어, 그냥 공원 탐방하면서, 예, 주토피아 파크를 열심히 혼자서 탐방하고 있는 모노레일의 모습입니다. 모노레일 너무 급커 보인데? 어우, 야, 야, 이거 탑승자들 쓰러지겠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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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지 혼자 열심히 돌라고 해요, 쟤는. 자. 어, 뭐, 뭐 이런 코스터가 다 있어, 방금 거는. 이것도 설마 못 간다거나 그러지 않겠죠? 이것도 폐장인데? 아니, 근데, 일단 이 제작자의 특징은, 그, 좁은 공간에 밀도 있게 트랙을 잘 짰어. 어. 좁은데 트랙은 잘 짜놨어. 어, 그거는 인정합니다. 근데, 왜, 뭘까, 이 주토피아랑 일도 관계 없어 보이는 이 파크는. 어, 왜, 왜 주토피아라고. <laughs> 아, 너희들 채팅에다가, 아, 채팅을 읽지를 못하겠는데, 더러워가지고 내가 진짜. <laughs> 아, 채팅이 더러워. 내용들이 하나같이 좀, 좀 밝고 깨끗한 그런 얘기들 해요. 좋은 말 놔두고 그런 얘기만 하냐, 슬프게. 아, 참. 그래, 뭐, 뭐, 그래, 뭐, 아, 이전까지도 계속 솔로 크리스마스였는데 뭐 한 해 더 추가된다 해가지고 그렇게 슬프지 않아? 이전에도 솔로였고 앞으로도 솔로겠지. 그래, 계속 솔로이지 않을까 싶다. 에휴. 이 뭐 간단해. 뭐, 아, 진짜 규모는, 이건 뭐야. 그 데드 스페이스 마커가 왜 여기 있어? 마커인 줄 알았네, 순간. 갑자기 장르 변경인가? 그냥 이거 다 타는 것도 이상하니까 뭔가 좀 눈에 띄는 것만 좀 몇 개 볼게요. 이거 갑자기 눈에 확 들어오네? 이거, 오, 이거 뭐 코스가 희한한데? 타봐야 할 것 같아. 오, 무너지기 직전의 집인데요? 오. <laughs> 여러분들이 창피하지 않아요. 이상한 말을 쓰는 여러분이 창피한 거예요. 예, 깨끗한 말과 밝고 고운 말을 쓰는 여러분들은 제 자랑입니다. 하지만 이상한 말을 쓰는 여러분들은 창피해요. 자, 보자. 야, 이거 뭐 건물 하나 감싸고 그냥, 뭐야 이거? 어라? 어? 어, 간다. 아, 놀래라.
오, 오, 오. 괜찮은데? 이거 건물만 하나 이렇게 똑 떼가지고 쓰고 싶네요. 아, 근데 와, 입구가 진짜 너무 비효율적이다. 와, 저 끝까지 이렇게 올라가니 계단이 이 정도 각도밖에 안 나왔었나 원래? 좀, 좀, 좀 입구 출구가 상당히 비효율적인 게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열차가 뭐 더 크게 딱히 볼 건 없을 것 같고, 요거 하나랑 이거 급발진 같은데, 이거 급발진 아닌가? 아, 기가, 기가 코스터네. 이거랑 이 엄청나게 거대한 코스터 하나 요거 있잖아요. 인빈시블, 이것도 기가네. 요 기가 코스터 두 개 한번 타보고 일단 이 공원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자, 아, 열차 출발 안 눌렀죠? 자, 가볼게요. 수치는 굉장히 좋네요. 음, 데드 얼라이브 그거 한 번 한 거 가지고 참나 웃긴 애들이네. 저 친구 성인 아닌데 내 방송 그거 십구 금 걸어놓은 거 들어온 거 아니야? 부모님한테 얘기 좀 해야겠는데? 어, 어, 저, 저 친구, 저거 안 될, 안 될 친구인데. 어. 자, 자, 기가코스터. 굉장히 솔직하게 떨어지네. 빠르다. 네, 기가코스터는 수치를 내려면은 이런 코스가 좀 정석인 것 같아. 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이게, 이게 기가코스터의 수치를 잘 내는 방법입니다. 사실 기가코스터는 커브 같은 것도 많이 쓰면 안 돼. 커브도, 커브를 쓸 거면 굉장히 빠르고 엄청 크게 줘야 됩니다. 어, 기가코스터를 너무 좁고, 좁게 만들거나 커브를 너무 급커브를 주면은 수치가 굉장히 안 좋아져요. 중력을 좀 세게 받거든, 이 코스터가. 어, 위아래 크게 떨어지고 코스 커브도 좀 크게 돌고 그래야 돼. 그래서 좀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코스터 중 하나예요, 얘는. 자, 우리 방송에서 아재 구분하는 방법 간단해. 나 아재 아님이라고 하는 사람들 다 아재야. 어. <laughs> 음. 아, 그래요? 에릭팡님? 아, 신주쿠 근처에 살아요? 아, 반갑습니다. 우리 저기 맛집 같이 갈 멤버, 내가 고정 멤버들 구하고 있는데, 구인구직, 구인구직이래. 돈 주는 것도 아닌데, 저기, 저기 제 방송 그 영상 최신 파일들 보시면 같이 맛집 공략하실 분 찾고 있거든요. 네, 관심 있으시면 메일 주소 써놨으니까 연락 주세요. 자, 이 열차 한번 타봅시다. 이 열차 한번 타보고 마무리합시다. 열차가 요거네요. 가자!
일식집에서 일하세요? 아, 그 음식으로 일하시는 분들은 비자가 어떻게 되시는지 모르겠네. 조리로 일하려면은 막 경력 십 년 이상 있어야지만 뭐 비자 나온다고 들었는데 좀 사실과 다른가요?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한번 좀 이야기를 좀 들려주세요. 자, 가자. 깃발 하나 보이고요. 여기가 정상인가? 여기가 제일 높은 곳인가? 근데 여기 주변에는 진짜 뭐 아무것도 없네. 음. 가자. 삿포로는 너무 멀어. 어, 삿포로 가려면은 차비도 차비고. 아, 자, 기가코스터. 아니, 이게 뭐가 주토피아랑 관련이 있다는 거지? 제목, 제목만 기억난다, 제목만. 아, 이거 주토피아였지? 이러는. <laughs> 파크 이름만 주토피아고 사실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 같습니다. 왜, 왜, 왜 주토피아일까? 자, 자, 떨어져요. 또, 오른쪽으로 돌고. 아, 근데 트랙은 진짜 자연스럽게 잘 짰는데요. 그래서 왜 주토피아 파크라는 거죠? <laughs> 이, 이유를, 이유를 모르겠어. 음. 어디, 어디가 주토피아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이게 제작자가 자기가 전광판에다가 주토피아 이미지를 올려놓은 스크린샷을 올려놨었거든요. 그, 그 사진만 주토피아인 거고 사실 공원 내용은 아무런, 아무런 관계가 없어. <laughs> 어, 제가 갔다가 왼쪽 돌고 이제 들어오나요? 예. 건물 심플하네요. 내가, 내가 예전에 한창 건물 만들 때 그런 느낌이다. 어. 아, 네. 아무튼 대체로 거의 대부분의 코스터를 타봤는데요. 뭐 사실 뭐가 주토피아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아직도 좀 의문이고, 여기 전광판들 지금 하나씩 보이시잖아요. 이 전광판에 주토피아 이미지를 띄워놨었던 것 같아요. 이게 제 기억이 그렇거든요. 그 처음 제작자가 영상을 공개를 했을 때 지금 보시면은 맞네. 이게 주토피아 팩 이미지가 있는데 제가 불러와도 이유를 모르겠지만 안 떠요. 에러가 난 건지 뭔가 파일을 올려 분명히 제가 확인을 해서 제작자가 같이 공유를 해주면 항상 방송 시작하기 전에 체크를 해보는데 이 파크는 공유가 제대로 안 되어 있는 건지 그 부분이 조금 확인이 안 되는데 아무튼 왜 주토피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주토피아 파크였습니다.